샬롬, 영세교회 김태수 목사입니다. 어, 지난 한 주간 동안 영적 순례의 길 잘 걸어가셨나요? 어제 벌써 이제 영적 순례의 길 사 주째가 됩니다. 어, 이번 한 주간도 영적 순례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이제 이십이 일째입니다. 남은 기간도 힘내시고, 우리가 삼십삼 일 동안 영적 순례의 길을 걸어가지만 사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끝까지 다 함께 영적 순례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이제 영적 순례의 길 이십이 일째 나눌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에서 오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영적 순례의 길을 걸어가면서 고린도전서 말씀을 나누고 있잖아요. 이제 요번 주 화요일이면은 고린도전서 말씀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부터는 베드로전서 말씀을 나누게 되죠. 고린도전서 말씀을 그동안 나눴는데요. 음, 이 고린도전서 말씀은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어떠한 신앙의 문제, 갈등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해결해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어, 하나하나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고린도 교회의 신앙에 있어서, 성도들의 신앙에 있어서 여러 가지 그 갈등이 일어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는 사랑이 부족해서 그렇다. 너희들이 여러 가지 은사가 있지만, 또 너희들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어떠한 헌신도 있고 충성도 있지만, 여러분 안에 사랑이 없다. 사랑이 있다면 이 모든 갈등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너희들이 아무리 많은 것을 해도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하죠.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 중요한 말씀이 십삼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삼 장은 무슨 장입니까? 예, 사랑장이죠. 사랑은 하면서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어, 사랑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뭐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 한다 할지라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신앙은 빈 껍데기와 같은 신앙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 가족들, 믿음 형제 자매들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신앙의 모습이죠.
근데 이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랑의 은사가 없고 또 사랑이 많이 부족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다면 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사랑이 부족할까? 어떻게 하면 다시금 그들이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이제 고린도전서 십오 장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부터 수, 목, 금, 토, 오늘 주일까지 총 다섯 번에 걸쳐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나눕니다. 왜 이렇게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 한 장 가지고 다섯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눌까요? 예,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무슨 장입니까? 예, 부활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이 첫 번째는 이제 복음에 대한 말씀이죠. 복음. 너희들이 복음을 들었는데 다시금 그 복음을 알기를 원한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죠? 예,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복음이에요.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이에요. 그 복음을 다시금 깨닫는다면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그 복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또 성도들을 사랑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의 그 출발, 기반은 복음이라는 거죠. 그 복음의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 부활입니다. 부활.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이 땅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산다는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에요. 어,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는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을 소망하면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제 오늘 이제 말씀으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이 맞춰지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부활하게 될 것인가, 그 부활의 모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이 땅에 오실 때에 하늘에서 나팔 소리가 들려요. 빵 하고 이제 나팔 소리가 들리는데, 그 나팔 소리와 함께 우리의 몸이, 지금 우리 몸은 썩어져 가는 몸 아닙니까? 어, 썩어질 몸이지만 썩지 아니할 몸으로 부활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사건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몸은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이렇게 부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죽었던 성도들, 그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미 잠들었던 죽었던 성도님들도 썩지 아니할 몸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그러니까 썩을 우리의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가 우리가 사망을 이기게 되는 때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몸은 썩어질 몸이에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썩어질 몸, 그래서 뭐 몸을 함부로 이렇게 뭐 해야면 안 되겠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썩어질 몸이지만 지금 우리의 몸도 소중합니다. 그래서 건강을 잘 지키셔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분들은 이 썩어질 몸, 이 썩어질 몸에 대해서는 엄청 신경 써요. 어, 뭐 조금이라도 뭐 아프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썩어질 몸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경을 쓰는데 썩지 아니할 영혼에 대해서는 그다지 관심을 안 갖는 분들이 있어요. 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몸이 썩지 않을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해 줄 믿음이에요, 믿음. 정말 중요한 건 믿음이죠. 우리의 몸은 뭐 썩어지고 없어질 겁니다. 그러나 믿음은 영원한 거예요. 믿음이 우리의 몸을 썩지 아니할 부활의 몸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십자가와 부활의 믿음, 여러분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그 믿음이 사라지지 않도록, 믿음의 길에서 떠나지 않도록 우리는 몸부림쳐야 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애써야 돼요. 왜? 그것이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정말 여러분, 우리의 영혼에 관심을 갖기를 바라고 우리의 믿음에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새로워지는 영적 순례의 길을 삼십삼 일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오십칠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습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까? 예, 못 걸어가요. 예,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승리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 붙잡아야 돼요. 예, 주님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게 뭡니까? 예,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면서 매일매일 내 안에 계신 주님, 성령님의 인도함에 따라 살아가는 삶. 여러분, 그것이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비결이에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새로워지는 이 영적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이 결론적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이제 이게 결론적인 말씀이 어떻게 보면 고린도 전서, 이 고린도 교회에 주시는 결론적인 말씀일 거예요. 이것이 오십팔 절입니다. 우리 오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흔들리지 말아라. 끝까지 가라. 왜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아, 뭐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이 뭐 이렇게 중요한가? 먹고 살기도 힘든데, 어, 생활, 이, 이, 이 땅에 사는 것도 힘든데 피곤한데 무슨 교회 생활을 하느냐? 그냥 적당히 하자. 어, 진짜 그런 분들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이제 뭔가 직분을 주려고 하고 같이 교회 일을 합시다 그러면은 아, 부담스럽다고. 자꾸 이렇게 부담, 부담 주면 나는 교회 떠나겠다고. 예. 그러니까 세상 일에는, 세상 일에는 그냥 온 힘을 다 기울이는데 주님을 위한 일에는 요만큼도 안 하려고 그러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부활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의 삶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바울이 권면하는 겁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렇게 믿음을 지키고 부활의 믿음을 지키고 그렇게 많은 환난과 고난이 있어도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왜냐? 우리가 주님을 위해 일하는 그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으로 주님 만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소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 삶이야말로 영원한 거예요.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길 걸어가는 거 쉽지 않아요. 말씀과 기도로 새로워지는 거, 영적 순례의 길 가는 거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힘내십시오. 그 모든 믿음의 수고와 그 믿음의 헌신과 그 모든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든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부활의 모습을 기대하며 여러분 오늘 한 주간도, 이번 한 주간도 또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이번 한 주간도 힘내시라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